스켈레톤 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폭발성 연고, 방어막 획득, 공독 부여 스킬, 칼레온 신병, 칼레온 신병을 일단 가져가 주겠습니다. 일단 뼈 조각은 열 개 모았는데 칼레온 신병으로 진행할지는 이거 중간 보스 잡아보면서 고민을 좀 해볼게요. 칼레온 신병 같은 경우는 플레이 하려면은 이제 쿨 타임 초기화되는 아이템이 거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제 진행 난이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좀 그 부분에서 좀 고민을 하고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빙글빙글. 무한의 뼈인가요? 무한의 뼈를 먹어주면 참 더 소환을 할 수 있어서 무한의 뼈를 생각하면 칼레온 신병으로 진행할 법도 합니다. 곰도둑, 칼리반, 입영통지서. 입영통지석을 먹어줄게요. 미노타우루스는 진행은 안 할 건데 일단 먹어준 다음에 이따가 뼈조각으로 바꿔줄게요. 스컬방. 미노타우루스는 최근에 한번 플레이하고 난 뒤로 그렇게 선호하는 스컬은 아닙니다. 나중에는 결국 미노타우루스로도 엔딩을 보긴 할 건데 그거는 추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스컬 처음에 나왔던 거죠? 마법사 먼저 성가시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서는 좀 쓸만하네요. 공격 속도까지 이렇게 올려주면은 뭐 좀 더 세지겠죠? 광대. 광대를 좀 고민을 한번 해볼까요? 광대를 아직 한번 해보지 않았는데 광대 이번에 한번 고민해보겠습니다. 뼈 조각 다섯 개가 좀 아쉽네요. 광대 이번 스킬 하이라이트. 점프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아이템하고 좀 효율이 잘 맞는 스컬로 좀 생각됩니다. 점프했을 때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아이템들이 좀 몇 개 있죠? 아, 몇 개 있는지는 한번 이번에 진행하면서 찾아보겠습니다. 레전더리 실피드의 날개 같은 경우도 광대하고 좀 잘 맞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근데 레전더리이기 때문에 먹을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점프 공격 잡았습니다. 광전사의 장갑. 나이스. 폭탄병. 폭탄병 임시로 가져가 주겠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자, 유니크로 각성을 했고요. 피에로 마법 데미지, 물리 데미지가 섞여 있는 거는 동일합니다. 하이라이트, 깜짝 나이프. 스킬이 하나 더 생겼네요. 이거는 동일한 스킬이고, 어, 두 방을 던지고 기절을 부여하네요. 상태 이상 효과가 있는 모습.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뭐 나쁘지 않습니다. 피에로 괜찮네요. 그리고 폭발 데미지 때문에 좀 더 다수 유닛한테 공격이 들어가고, 그리고 뭐 좀 넉백이라고 하나요? 넉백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방어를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죠. 넉백 시킴으로써 뒤로 밀리게 하고 물 파괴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일 점에 비어서 비교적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이 스테이지 보스 공수 써주면서 피해주고 원거리 데미지 피해주고 뭐 피했습니다. 사실 피 없는 한 마리를 먼저 빨리 잡아줬어야 되는데 이게 타이밍이 좀 맞지 않았네요. 나이스 정수 잡았습니다. 천육백 채우겠죠? 점프하면서 오케이.
나이스. 도적의 흑철단검. 지금 평타 공격을 많이 하는 스컬이어서 꽤 유용할 것 같은데 흑철단검 한번 계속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뼈조각 백 개를 빨리 모아서 레전더리를 일단 가야겠죠. 정수. 이렇게 평타 데미지 올려주고 피관리. 미라. 아쉽네요. 중간 보스인데 뼈조각이 여섯 개 모자랍니다. 레전더리는 이번에 못 보겠네요. 일단 최대한 그래도 깨볼게요. 어, 표창 조심해야죠. 빙글빙글. 정수. 오케이. 이제 도적만 잡으면 됩니다. 제일 성가신 도적이죠. 도적. 아, 평타 강화시켜서 잡았습니다. 켄타우로스. 뭐 바꿀 필요가 없죠. 보급형 칼레온 활. 어, 레전더리 바로 각성 가능하겠네요. 펄이 나왔기 때문에 각성 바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빨리 했어요. 각성 왕관을 썼고 왕관을 썼습니다. 그리고 조커 조커로 각성했습니다. 조커 스킬 같은 경우는 어, 스킬은 똑같아요. 아마 데미지가 좀 올랐을 거로 예상되는데 어, 평타 데미지도 뭐 좀, 좀 향상한 것 같습니다. 공수.
나이스. 계속 근접해서 이렇게 폭딜 넣어줍니다. 정수. 폭딜 좀 있으면 뒤로 뛰겠죠? 반피가 거의 다 까졌기 때문에 이때 저도 맞춰서 뒤로 같이 가줍니다. 구름을 오고 대기했다가 이때 뒤로, 그리고 근접해서 A 스킬. 거의 다 잡았습니다. 살짝 위험했네요. 뒤로 한번 빼주고 여기서 뒤로. 잡았습니다. 사냥꾼의 나무장구 폭탄병 각성해주겠습니다. 아직 폭탄병이 레전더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 자폭 스킬은 쿨 타임이 걸려 있어서 이게 빈번하게 아직 사용 못합니다. 평타.
아이템 바. 어, 제일 무난한 녀석 나왔습니다. 전사. 제일 무난하죠. 이 필살기도 무난하게 피, 피하기 쉽습니다. 운이 좋았네요. 조금 조심을 하겠습니다. 피가. 공속 잡았습니다. 락스타 필요 없죠. 전사의 경갑. 방어템을 하나 더 먹어줄게요. 고민이 되는데, 음, 심장. 나이아스의 심장을 바꿔줄까요? 각성. 이제 폭탄병도 마구 활용을 해주겠습니다. 교대할 때마다 쓸 수 있죠? 이렇게. 폭탄. 왼쪽 오른쪽 구조물들 먼저 파괴해줘야 됩니다. 폭탄병도. 폭탄병. 어, 왼쪽은 일단 깼습니다.
한 병. 쿨 돌 때마다 써줄게요. 한 병. 지금 좀 방어가 안 좋은데 그거를 딜로 좀 커버하는 모습입니다. 구조물을 다 깼으니까 이제 보스 때릴 수 있겠죠? 올라가고 한 병. 계속 때려줍니다. 한 병. 딜. 한 병. 어, 이건 좀 피해줄게요. 까비. 피해주고 한 병. 정수쿨 돌면 또 정수로 한 병. 딜. 잡았습니다. 정수 아이템을 줬으면 좋겠는데, 아, 정수 아이템을 주진 않았네요. 요거는 파괴해 주겠습니다. 저한테 지금 그렇게 필요한 아이템은 아니에요. 오 스테이지 아라크네 필요 없죠? 사실 사 스테이지보다 여기 일자로 된 오 스테이지가 저는 좀 더 수월합니다. 여기서 오히려 제가 가진 아이템 가지고 피관리도 할 수 있고, 뱀파이어는 여기서 이제 바꿔줄게요. 더 이상 어, 유닛으로 피관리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음 상점 나오면은 이제 아이템을 갈아주겠습니다.
아이템 트롤, 치명타. 음. 아, 치명타 진짜 고민이 되는데 트롤 한번 먹어줄까요? 스틸용으로 트롤 한번 먹어주겠습니다. 아이템으로 적에게 데미지를 입힐 시 삼 초간 물리 공격력이 팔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돈이 없네요. 여기는 뭐 비교적 수월합니다. 탄, 탄 시원하죠? 아, 이제 보스인데 생각보다 딜은 엄청 센 것 같고 방어가 좀 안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하면서 깨볼게요. 부활이 하나 남아있긴 한데 세 번을 잡아야 돼서 좀 최대한 한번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정수가 레전더리가 아닌 게 좀 아쉽네요. 탄병, 탄병 최, 최대한 활용해줄게요. 힐, 탄병 활용하면서 탄병 잡히고 탄병 최대한 탄병. 이제 폭탄병 쓸 때 교대할 때 방어막 있는 거를 좀 또 유리하게 이, 이용해가지고 오히려 이, 이거를 방어로 좀 써도 됩니다. 그치?
한 병, 한 병, 한 병. 어, 일단 첫 번째는 잡았습니다. 일단 부활 한 개 남겨둔 상태에서 피는 없네요. 최대한 때려보겠습니다. 한 병 활용. 아, 부활 한번 빼줬어요. 최대한. 폭딜, 폭딜. 잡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교대 쿨 타임 이용해서 교대를 최대한 이용해주고 있는데, 오케이. 폭딜, 이때 폭딜 넣어줍니다. 교대. 아, 두 번째 잡았습니다. 지금 피가 좀 없기는 한데 마지막 교대 또 이용해줘가지고 최대한 잡아볼게요. 서로 조심해야 됩니다. 세 번째 보스는 또 딜이 좀 세가지고 교대 최대한 이용해주겠습니다. 안돼. 교대를 좀 적극적으로. 이때 폭딜.
폭딜 조심해야겠죠? 뒤로 가지고 폭딜 조금만 조심하면 됩니다. 맞네요. 아, 폭탄병이 아니었으면 정말 위험했는데 깼습니다. 어, 이번에는 조커로 엔딩을 한번 봤는데 어, 폭탄병이 아니었으면 사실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폭탄병 교대, 바로 이제 교대가 이루어지는 조금 스킬을 통해서 이제 특성이 있죠. 교대하면은 방어막이 잠깐 생기는 걸로 어, 보스에서 좀 어, 이용해서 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